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이 여정이 우리에게 표대와 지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아브라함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가나안으로 출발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반응이 가능합니까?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당시 아브라함의 상황을 짚어보면서 나아가고 싶습니다. 유대 전승, 그 전승에 의하면 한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란에 정착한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돌이나 나무를 깎아서 우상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교회가 있거나 뭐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데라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렇게 우상을 깎았다는 것들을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뭐 신을 향한 어떤 신앙심에서 이러한 일들을 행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어린 아브라함에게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하루는 어린 아브라함이 그 나무로 만든 우상 전부를 부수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아버지 데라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부서진 우상들이 보이는 거죠. 데라가 생각할 때는 어린 아브라함이 장난치다가 우상들을 다 부수었나 보다 라고 이제 이번 기회에 아브라함을 교훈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데라가 아브라함에게 누가 조각들을 다 부수었지? 우상들을 다 부수었지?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어린 아브라함이 아버지 데라에게 우상들이 서로 다투어서 싸우다가 부수어졌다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데라가 어이없어 하면서 어찌 나무로 된 우상들이 일어나서 서로 싸울 수가 있겠느냐 야단을 쳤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렇다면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우상을 만들어 신으로 섬기는 일이 옳습니까? 아버지께 책망하듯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데라를 어린 아브라함이 일깨웠던 전승이 지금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아브라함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성장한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거부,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 절과 같이 가나안으로 함께 오게 된 그의 많은 식솔들과 많은 재물들을 볼 때에 그가 하란에서도 이미 부자였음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보면 하란의 아브라함은 그 지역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부자가 된 사람과 같습니다. 그런데 본문 사 절에 아브라함 나이가 드러나죠. 몇 살입니까? 칠십오 세였습니다. 당시 가족 단위로 이제 모여서 살았겠죠. 갈대아 우르라는 발달된 도시에 살았더라도 가족끼리 가까운 곳에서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 주변의 친인척들은 대부분 자녀가 있었을 것이고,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니까 그의 자녀의 자손까지도 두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임에도 다른 이들보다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음에도 자녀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당시 자녀가 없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과 같다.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아마도 잘난 아브라함이 거북했던 친인척들은 아브라함 뒤에서 수군거리지 않았겠습니까? 신실한 척하며 살더니 하나님 하나님 하더니 뒤에서 얼마나 못된 짓을 했기에 저렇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겠는가. 아브라함은 주변의 비아냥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문들로 인해 사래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니 조금씩 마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려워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도움을 받았던 친인척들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부자였으니 주변의 도움을 많이 주었겠죠. 하지만 그들의 태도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마음 둘 곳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로 인해 아브라함에게 갈대아의 화려한 문화와 하란의 성공은 조금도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괴로운 날들이 지속되던 어느 날 아브라함은 어린 날의 아버지의 모습이 떠오르게 됩니다. 아버지 데라가 어린 아브라함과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으로 향했던 기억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 그의 손자 롯과 그 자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으며, 데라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가려 했지만 왜인지는 모르지만 어째서인지 하란에 머무르게 된 기억입니다. 아브라함은 고난 가운데 그때 그 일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왜 아버지는 하란에 머물렀을까? 이 일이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그리고 그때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겠다.
지금까지 살펴본 아브라함의 상황들이 맞다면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참 소망으로 들려졌을 것입니다. 친척들도 가족도 아내도 자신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정확하게 아시고 그에게 딱 맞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받은 후에 하란의 성공을 뒤로하고 가나안 땅으로 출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출발하기 전 상황들을 상상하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믿음을 얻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왠지 세상에서는 즐겁고 이렇게 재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닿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들려지기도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어지기, 구원자로 믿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쫓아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가 가나안에만 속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딜 가든지 우리를 복되게 하시며 세상 그 어떤 배경이 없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 되어 주셔서 우리를 축복하는 자 축복해 주시고 저주하는 자 저주해 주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붙잡고 신앙생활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의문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서 멀게 느껴질 때가 오기 때문입니다. 이 의문의 지점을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향하던 그 여정의 상황들을 생각해 봄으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말씀을 쫓아 떠난 아브라함의 믿음을 높이 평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너는 가라! 내가 너를 복되게 하겠다! 라고 들려진다면 안 갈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저라도 가족들 설득해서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라고 이제 떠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저와 아브라함은 좀 다르죠. 아브라함은 어마어마한 거부였습니다. 어, 자식 외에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었죠. 자식, 자기가 이제 주변 애들에게 베풀었던 것들, 그 사람들이 뒤에서 수근수근거리는 것들, 인정 못 받는 것들, 사실 그 사람들 차치하고 돈으로 사람 싸갖고 쓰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거부였다는 것입니다. 부자였다는 것입니다.
그의 식솔들의 수는 못해도 삼백 명을 훨씬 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에게 속해 있던 사병의 숫자가 삼백십팔 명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삼백십팔 명의 가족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내와 자녀들만 생각해 봐도 그 숫자, 숫자가 어마무시할 것입니다. 또 양들을, 아브라함의 양들을 치던 목축을 힘썼던 종들까지, 또 그들의 가정, 그리고 가족을 돌봤던 사람들까지 그 수를 헤아려 본다면 이천 명은 훨씬 넘었을 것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하여 롯과 그의 식솔들까지도 아브라함과 동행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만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결정이라면 어렵지 않죠. 가나안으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든 먹을 것이 없어서 고생을 하던 나라면 참고 방법을 찾아서 피할 수 있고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과 식솔들을 생각하니 가나안을 향하는 마음에 불안함이 아브라함에게도 일어날 수 있었다. 하란에서 가나안까지의 거리가 어느 정도냐? 약 구백 킬로미터. 원래 직선거리는 육백 킬로미터인데 이렇게 초승달 모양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되어지는 것입니다. 가축들과 식솔들을 거느리고 간다면 약 구십 일, 삼 개월은 소요되는 거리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알, 알고 있는 거죠. 근데 당시에는 거리가 얼마큼 되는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브라함만 들었죠. 아브라함만 듣고 이천 명들을 데리고 가자. 하나님 복 주신단다. 라고 이제 결정하고 떠나는 거죠. 한 십 일 지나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축들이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리저리 풀 뜯으려고 무리를 일탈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신 없어지겠죠. 이십 일쯤 지나니까 물이 없어서 오아시스를 찾아서 이렇게 멀리 돌아가야 하는 지경이 이르게 됩니다. 삼십 일쯤 지나니 식량이 떨어져서 식량을 찾아 주변 도시들을 기웃기웃 거려야 했습니다. 사십 일쯤 지나자 식솔들이 아브라함의 눈치를 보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 주인이 잘못 결정한 거 아닌가? 잘못 들은 거 아닌가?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오십 일쯤 지나면 가족들까지도 아브라함을 설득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도 약 사십 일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야 이제 사십 일 남은 거 계산할 수 있지만 당시 이 사람들은 계산을 할 수 없었죠. 언제 도착할지 얼마나 걸릴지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그 여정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그 마음에 일어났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아닌 다른 이들이라면 아마 이제 계속 이러한 다툼과 불안한 마음 속에 싸우다가 결국은 돌이켜서 하란으로 돌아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이야기는 성경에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여정 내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제가 가는 이 길이 맞습니까? 주님 복 주신다고 하신 그 길이 이 길이 맞습니까? 가족들이 견디지 못하는데 이 길이 맞습니까? 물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 길로 계속 가는 것이 맞습니까? 식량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 길로 가는 것이 맞습니까? 그에게 있어서 약 구십 일의 여정은 갈 바를 알지 못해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상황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을 바라보며 기도함으로 자신의 의심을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의 약속 위에 자신을 세워 그 힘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란의 체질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새롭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한 줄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앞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주어지지 않는 것 같이 여겨진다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보라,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길로 결국 이스라엘 이긴 자가 되어 지금까지도 믿음의 조상으로 일컬어지며 하늘에 이름을 새긴 자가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시간과 물질을 우리 자신을 위해 사용했다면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곳에서 그러한 삶 가운데서 만족을 얻을 수 없기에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믿음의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 성경 이야기와 같이 이제 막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와 함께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거는 예수 믿기 전보다 더 삭막한 주변의 눈빛들과 그럼에도 선행을 행해야 하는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 손해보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의심이 일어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 길이 맞는가? 남들은 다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같은데, 다른 이들은 여행 다니며 즐겁게 사는 것 같은데 이 길이 맞는가? 괜히 나로 인해 가족들까지 어려워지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상황에서 신앙의 여정을 선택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말씀이 지시하고 계신 아브라함을 바라봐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축들의 신음소리, 식솔들의 불신의 소리들, 가족들의 의심의 소리들까지 뒤로하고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갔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한 것입니까? 저는 아브라함에게도 의심이 충분히 일어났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그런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심을 토로하며 복 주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다시 힘을 얻어 오늘 말씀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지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즉 주변의 의심과 원망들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계기가 되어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복 받는다 해서 믿었는데 현실에서는 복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만 얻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믿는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도전이 되어야 할 것 같은데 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신앙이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고민하고 염려한다고 바뀌는 거 조금 더 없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토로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오늘이 기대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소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더하여 제가 속한 현장에는 새로운 일이 일어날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러한 황폐한 제게 주님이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소망이 없던 제게 주님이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도 주님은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 찾아가서 그들의 병을, 가난과 문제를 주님이 친히 짊어지시고 주님은 그들의 구원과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도 이 시간에도 나와 우리와 함께 주십니다. 다시 가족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지인과 주변인들에게 그 사랑을 나누며 살고 싶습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저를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셔서 염려 걱정 속에 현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 기대와 소망을 품고 오늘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윗을 세우신 주님, 우리 앞을 막고 있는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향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강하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의심이 들 때마다 이렇게 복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던 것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고, 그리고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과 같이 마침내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갔더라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말씀과 같이 우리 역시 이 길을 통해 하나님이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축복하는 자 하나님이 복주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 하나님이 저주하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들어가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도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과 이렇게 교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두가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세상 모두가 주저하는 그 길을 확신으로 걸어갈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길은 세상의 길과는 전혀 다릅니다. 어, 세상의 길과 달리 하나님의 길은 예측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길은 오직 하나님의 사람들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즉 지금 가나안으로 향하는 여정을 통과한 아브라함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만 걸어갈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믿음으로 통과할 때에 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약속 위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일로 통과하게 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에게 시작돼서 우리도 세상의 길과 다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신 그 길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노예가 총리가 되며 홍해가 갈려져 마른 땅이 드러나며 목동이 왕이 되는 것들을 세상 사람들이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는다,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이 되는 것 같은 놀라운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한 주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대하는 매 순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